동대문 디지털 프라자에 왔어요. 제가 갔을 때는 10월 중순경이라 아직 좀 더위가 남아있었어요. 오늘은 전시회 가기 전에 아이템샵에 먼저 들려봤어요. 이제는 귀여움마저 익숙해진 카카오 친구들이 가득하네요. 쓸데는 없지만 아기자기한 소품들을 보면 자꾸 사모으려 하는데요. 오늘은 눈에 들어오는 게 다행히도 없네요. 하. 네이버 서칭을 하는데 너무 귀엽고 팝한 캐릭터가 그려진 포스터에 그냥 홀랑 반해버렸지 뭐예요. 그게 바로 장 줄리앙 전시였어요. 전시장 입구를 들어가려는데 한쪽 벽면에 대형 문어가 팔다리를 휘적휘적 거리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다가가서 함께 리듬을 좀 타봤어요. 어때요? 정말 너무 똑같지 않나요?
Nope.
파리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그래픽 아티스트 장 줄리앙은 2008년에 세계 3대 패션스쿨 중 하나인 영국 센트럴 세인트 마틴스를 졸업하고 이어 2010년에는 세계 최고 수준의 아트 대학인 영국 왕립예술학교를 졸업했어요. 83년 프랑스 낭트에서 태어난 줄리앙은 올해로 40살밖에 안 됐네요. 저 정도 작품량이면 오랜 기간 활동한 할아버지쯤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젊은 나이라 놀랬어요. 일러스트, 사진, 영상 등의 분야뿐만 아니라 의상, 설치작품, 도서, 포스터, 심지어 스케이트보드에 이르기까지 정말 다양한 분야와 매체를 넘나들며 창의성을 발휘하고 있어요. 장줄리앙은 파리, 런던, 브뤼셀, 로스앤젤레스, 뉴욕, 샌프란시스코, 베를린, 도쿄, 서울, 싱가포르 등 세계 각국의 미술관과 갤러리에서 작품 전시를 했어요. 그의 작품은 뉴욕타임즈, 뉴요커, 내셔널 지오그래픽과 같이 국제적으로 널리 알려진 매체에 실렸으며 지금도 다양한 브랜드와 꾸준히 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전시 중간중간 그에 관한 자료들이 적혀 있었는데요. 장줄리앙은 작은 스케치북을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인상적인 순간들을 즉흥적인 드로잉과 스케치로 기록하는 습관이 있다고 해요.
그렇게 낙서같이 그려낸 그림과 짧은 글들이 바로 이번 전시회에 공개가 됐는데 그게 무려 100권에 달한다고 하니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더 놀라운 건 이번 전시를 한참 앞두고 미리 들어와 직접 하나하나 전시장 현장에서 그리고 색칠했다고 하는데 믿을 수가 없었어요. 작품 양이 눈에 다 담기도 버거울 만큼 많았기 때문에 당연히 국내 스태프들이 작품을 전시용으로 따로 제작을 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100권에 달하는 일기와도 같은 작품도 한 장 한 장 이렇게 전시가 되었는데 위쪽 작품은 잘 보이지를 않아 사다리라도 설치해주지 하는 생각도 잠시 들었어요. 물론 위험해서 안 해준 건 알지만요. 그는 아마도 보고 듣고 느낀 모든 것들을 그림으로 이야기하는 게 긴 글보다 더 편한 게 아니었나 싶어요. 간단한 선 몇 개로 쓱쓱 그려나간 그림들에는 하나하나 메시지가 명확하게 담겨 있었어요. 그림들을 보다 보면 그의 위트와 센스가 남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색감은 또 얼마나 예쁜지 작품 하나하나 너무 귀엽고 탐이 났어요. 낙서같이 귀여움 가득한 작품들을 보고 나오니 어린 시절 쓰던 그림 일기도 생각나고 색칠 공부도 다시 해보고 싶어지네요. 제가 갔던 DDP 전시는 끝났지만 3월 3일 금요일부터 10월 15일 일요일까지 경주 우양미술관에서 앵콜 전시를 한다고 하니 놓친 전시가 아쉬운 분들은 여행 삼아 한번 찾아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